그래서 이별의 시기다. 다만 이별의 시기하고 인연의 시기가 또 다시 딱 들어와 버리지 내년. 올해 하반기 때부터 직장에 어떤 이동수가 들어옵니다. 집이든 직장이든 문서가 들어와요. 이동의 문서가. 집이 안 나갔던 것들 나가기 시작하고요. 계약 못했던 것들을 계약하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수원에 거주하는 용주암 용동아씨입니다.
네, 이번에도 역시 띠별운세네요, 선생님. 하반기 개띠분들 총평으로나 나이별로나 좋은 말씀 많이 해주세요, 선생님.
20살에 이제 우리 개띠분들 이제 학교 진행 들어가신 분도 있고 군대로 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별의 시기다. 자취하다 보면 부모하고도 이별하겠고, 또 뭐 군대 가서 또 누구하고도 이별하겠고.
어,
다만 이별의 시기하고 인연의 시기가 또 다시 딱 들어와 버리지 내년. 올해 하반기 때부터는 인연을 만나라 그런 시기도 된다. 들어온다. 그러니까 희망을 가지시고요. 32살 개띠분들 올해 반반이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무난히 넘어간다는 분이 있고, 나 왜 이렇게 올해까지 갑자기 작년 가을부터 희한하게 올해 너무 이상 일이 꼬여요.
네.
자꾸 문제가 생겨요 하는 분들이 있었어요. 여기 반반이에요. 문서도 없고 누구 도와주는 어떤 조상이 덕이 없다 보면은 직장에서 좀 시끄럽거나 왕따를 당하거나 좀 마음 심적으로 많이 힘들었지. 올해 하반기 때부터 직장에 어떤 이동수가 들어옵니다. 집이든 직장이든 문서가 들어와요. 이동의 문서가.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이동하실 분들은 이동하시고요. 내년 되면은 인연법에 결혼운이든 재혼을 한다든 어떤 인연법의 문서가 들어와요. 그러니까 참고하셔서 진행하시고요. 44살의 개띠분들은 내년에 올해 하반기 때부터 어떤 뭐 장사를 해볼까? 또 사업을 시작해볼까? 나 뭐 해볼까? 뭐 살까? 요런 생각들이 많이 치고 들어와요. 문서가 들어와서. 올해 하반기 때부터 여름 지나가면 할 수도 있어.
음, 네, 네.
가능하신 분들, 사업운이 있다거나 장사운이 있는 분들. 미리 50대에 시작을 하실 거면은 40대 진행해도 되는 분들이 있어요. 요거는 꼭 신점을 봐서 진행을 하시기 바라고요. 올해 하반기 때부터 안 나갔던 문서들, 집이 안 나갔던 것들 나가기 시작하고요. 계약 못했던 것들 계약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참고하세요. 그리고 50대 분들은 몸으로 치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니까 건강만 많이 유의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올해 개띠분들 신중히 잘 진행하던 것들 하반기 때부터는 문서들 다시 치고 들어오니까 참고하시고 희망을 가지시고 건강만 유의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용주암입니다.